힘과 마음으로 세상을 감동시키다. 강렬한 액션, 압도적인 존재감. 하지만 그 안에는 유머와 따뜻한 마음을 가진 한 남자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할리우드까지 도약한 배우 마동석의 인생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그의 인생은 도전과 노력 그리고 유쾌한 감동으로 가득합니다. 일. 어린 시절과 이민 생활, 낯선 땅에서의 적응. 천구백칠십일 년 이성민이라는 이름으로 태어난 마동석은 어린 시절부터 체구가 남달랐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그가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길 바라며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떠났습니다. 미국 생활은 정말 쉽지 않았어요. 언어도 문화도 낯설었고 소위 말하는 이방인의 느낌을 많이 받았죠. 학교에서는 그의 큰 덩치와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종종 놀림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저는 몸과 마음을 단련하자고 다짐했어요. 힘뿐만 아니라 내 안의 자신감을 키워야 했죠. 교훈 일. 낯선 환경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는 법을 배워라. 이. 피트니스 트레이너에서 영화인의 길로. 미국에서 그는 피트니스 트레이너로 일하며 여러 유명 배우들과 함께 훈련했습니다. 이때 그는 건강과 운동의 중요성을 배웠고 이를 통해 자신의 길을 스스로 열어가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제가 몸을 단련하면서 느낀 건 강한 몸은 강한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걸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주고 싶었죠. 이후 한국으로 돌아와 트레이너로 활동하던 그는 연기의 길을 걷기로 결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외모와 체격 때문에 회의적인 시선을 보냈지만 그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어요. 너처럼 생긴 사람이 배우가 될 수 있겠냐고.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게 나만의 무기라고 생각했죠. 교훈 이. 남들과 다른 점을 단점이 아닌 장점으로 만들어라. 삼. 배우로서의 첫 도전, 무명 시절의 고난. 마동석은 이천 년대 초반부터 다양한 작품에 조연으로 출연하며 연기 경험을 쌓았습니다. 하지만 주목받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제가 단순히 액션만 잘하는 사람으로 생각했어요. 하지만 저는 진짜 배우가 되고 싶었어요. 이 시기 그는 종종 경제적 어려움과 심리적 압박을 겪으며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을 떠올리며 버텼어요. 교훈 삼. 성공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꾸준함이 가장 큰 무기다. 사. 부산행과 범죄도시 스타 탄생.
이천십육 년 영화 부산행에서 그는 강력한 힘과 따뜻한 인간미를 동시에 보여주며 전 세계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어서 이천십칠 년 범죄도시에서는 그의 대표 캐릭터 마석도를 연기하며 명실상부한 톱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강한 남자의 상징처럼 보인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 안에 인간적인 면을 담고 싶었어요. 특히 범죄도시는 그의 커리어에서 전환점이 된 작품이었습니다. 액션은 물론이고 유머와 카리스마까지 모두 선보이며 대중과 평단 모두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액션 영화가 아니라 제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기회였어요. 교훈사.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라. 그것이 당신을 특별하게 만든다. 오. 할리우드 진출 국경을 넘은 도전. 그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그는 마블 영화 이터널스에 출연하며 할리우드에 진출했습니다. 한국 배우로서 전 세계 관객들에게 자신을 알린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리우드에 간다는 건 제게 큰 도전이었지만 저는 두려움을 느끼기보다 기회를 잡고 싶었어요. 이 작품을 통해 그는 단순히 강한 이미지만이 아니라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국경을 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어요. 세상이 좁아질수록 우리는 더 많이 도전해야 하니까요. 교훈 오. 도전은 두려움을 극복할 때 시작된다. 육. 인생 철학 따뜻한 강함. 마동석은 외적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남다른 따뜻함과 유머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종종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강함이란 단순히 몸이 강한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을 때 그게 진짜 강함이죠. 그는 연기 활동 외에도 꾸준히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가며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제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돌려주는 게 제 삶의 중요한 목표 중 하나예요. 교훈 육. 진정한 강함은 남을 도울 수 있을 때 완성된다. 칠. 새로운 도전과 앞으로의 꿈. 오십 대를 넘긴 지금도 마동석은 여전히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제 영화를 보며 웃고 울고 감동받길 바라요. 그는 단순히 배우로 머무르지 않고 제작자로서도 활약하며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요. 교훈 칠. 성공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마동석, 강한 남자 그리고 따뜻한 사람. 마동석은 단순한 액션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도전과 노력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감동시키는 배우입니다. 그는 오늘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강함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나요? 마동석의 인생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멋진 배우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